가고 백앤아가 알아!
백현!
아, 분명 여기 어딘가에 우리 오빠가 있다 그랬는데? 난 어떻게 생긴 거지? 오빠! 오빠!
아, 오늘도 한번 힘차게 시작을 해볼까? 뭐야, 저 흉하게 생긴 거는.
아, 저기요! 여기 우리 오빠가 있다 그랬는데!
이거 아름이가 뭔가 좀 뿅땡이 같이 생겼잖아.
뭐야, 오빠만 점프해. 아!
아, 아름이가 이렇게 생겼어.
아, 오빠 진짜 못생겼다!
야, 너 다른 사람한테 물어봐봐. 다 너가 더 이상하게 생겼다고 하지.
아니야, 나는 내 얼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모르겠는데 오빠 진짜 괴상하게 생겼다.
진짜 이게 내 동생이라는데 어디 가가지고 내 동생이라고 하지 마.
<laughs> 와, 이거 오빠 자동차야? 야.
이거 내 자동차야. 뽑았어.
와!
이제 우리는 이거 가지고서 세계 제일의 미남 미녀 대회를 나가는 거야.
아, 그런 거야? <laughs> 와, 좋다, 좋다. 미남 미녀 대회가 어디에서 열리는데?
몰라.
아, 우선 달리는 거야?
일단은 달려봐야지.
어.
자, 이거 이제 일단은 자동차로 움직이려면은 좀 시스템이 필요해. 어이, 뭐해? 야, 뭐해?
아, 이거 뭐야? 와! 오빠!
뭐해? 내리라고, 이 괴물 같은 녀석아!
오빠! 얘 혼자 간다, 얘 혼자 간다, 어떡해?
안 돼! 내 32년 대출이! 안 돼! 멈춰! 멈춰!
이거 어떻게 멈춰? 이거 어떻게 멈춰? 오빠!
멈춰, 멈춰! 멈춰졌나? 멈췄다, 멈췄다.
멈춰진 것 같아. 아, 오빠, 우리 오픈카 타고 다니자. 아, 이거 던져, 이거 버려.
오픈카? 아, 뭐야! 뭐 하냐고! 아, 내 32년 대출차가.
이렇게 해야지 멋있어지는 거야.
아, 진짜 어이없네. 자, 타. 가자.
출발. 아, 오빠
왜?
나 데리고 가야지.
아, 알았어. 아, 못생긴 게 진짜 타지도 못하네.
오빠 운전 되게 잘한다. 아, 어?
오른쪽 눌러. 아, 오른쪽이 아니라 EQ 눌러.
이렇게 눌러. 눌렀다.
눌렀어.
됐다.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야, 너 근데 뭐 했냐?
왜?
안 가지잖아.
아,
무거워서 그런가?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야, 무거워서 안 가져.
어?
아, 진짜!
아, 내가 감자를 빼서 그런가 봐, 오빠.
너, 네 감자를 빼서 뭐?
빼서 그런가 봐. 이것 봐. 감자 내가 뺐거든?
아, 진짜 뭐 하냐고!
감자를 왜 빼?
아니, 감자가 연료인가 보네.
아, 진짜 열받네.
맞나? 내가 한번 해보지.
일로 와. 네 추하게 생긴 것. 야!
아! 왜 이래! 아!
이 추하게 생긴 것 진짜.
아!
내려!
아, 왜
내 차에서 당장 내려! 내 차에서 당장 내리라고!
아, 왜 그러세요? 살려주세요!
너 그냥 여기에 그냥 타고 있어. 알았어? 아무것도 하지 마. 여기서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있어. 아니, 무거워. 점프도 안 되네. 아유, 짐 같아. 짐이요, 짐.
오빠!
아, 저 감자 같은 거 뭐야?
오빠! 뭐야, 뭘 쳤어, 오빠?
너잖아, 너.
아, 나
네 시체야. 빨리 타.
<laughs> 내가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빨리 지금 미남대회 하러 가려면은 늦었어, 늦었어.
알겠어.
빨리 타.
알겠어. 눌렀다. 됐다.
됐어? 가자.
가자!
아, 이거 좀 치워봐. 너 때문에 안 가잖아.
아, 안 해. 이거 내.
아, 진짜 너네 또 안 가잖아!
아이, 진짜. 내려. 내 총 어디 갔지?
아!
어?
아, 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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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왜 이래? 왜 이래?
아니 뭐냐고! 아, 귀신이다!
아, 왜 이래?
귀신이야! 나 머리에 뭐 붙었는데?
어.
뭐야 이거?
오빠 의자가 붙었어.
아, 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빠 우리 라디오 틀자.
라디오?
어, 라디오 틀어줘.
뭐가 빠졌는데? 아, 뭐해! 때릴 수 없어!
오빠 이거.
안 돼! 빨리 꽂아! 아! 야! 이거 어떡해!
오빠 기다려. 오빠 내가 이게 깨줄게. 오빠 배터리 없어졌어.
야! 이거 조정 못한다고 이러면!
오빠 어떡해.
아, 진짜 망했네! 다시 시작할래?
어, 그래? 아,
<laughs> 다시 시작하자!
그래, 고고!
일단 총 챙겨.
어? 그다음에 이. 어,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어.
오케이.
오빠 나 데리러 와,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빠도 이거 기름도 챙기고 해야 되니까 잠깐만 기다려.
알았어, 나 그럼 이거 타고 갈게.
어?
이거 내가 자동차 타고 갈게.
여기로 자동차를 타고 온다고?
어.
오, 안 그래.
오빠, 오빠 어딨어?
기다려봐.
오빠 여긴가? 오빠! 오빠 여기 있어! 여기 아닌 것 같아.
오케이. 기름 다 실었으니까. 아, 참.
아, 이건 없어야지 간지가 난단 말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아, 오빠 나 꼈어! 오빠 나 꼭 구해줘!
아, 못생긴 게 진짜.
오빠!
어딨어, 아름이?
오빠 좋았어!
가자!
간다!
갑시다, 갑시다. 저 근데 저기 뭐 이렇게 차가 많냐?
그러게? 어, 교통사고 났나봐.
어, 교통사고 났어? 여기 다 미남이야. 빨리 다 죽여.
미남이야?
어, 다 죽여. 어, 우리 총 쏜다.
어! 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이 녀석이?
아, 오빠! 오빠 어디 가려고!
야! 내가 미남이야.
오빠!
아름아, 지금 총 들었지?
어, 들었어, 들었어.
우리가 미남이야. 어, 저기 총 좋아 보인다.
오케이. 죽인다. 내가 1등한다.
죽여, 죽여, 죽여. 터졌어, 터졌어. 어, 기름을 훔치고 있었나봐.
터졌다고? 오빠, 나 다 썼어, 다 썼어.
아, 뭐 벌써 탔어. 어, 나 벌써 탔어.
오빠, 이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딨어, 어딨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아름아, 도망가.
도망가라고 안 돼. 한 명이라도 죽이겠어.
총이 없는데?
아, 죽였어, 오빠.
오, 잘했어.
두 명 죽였어, 두 명. 어, 두 명이 아닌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와, 이 친구 안 죽어.
엄청나게 이빨 많은가 봐.
와, 이빨. 와, 나 이빨 가지고 와야지. 아싸, 신난다.
아름아, 난 혼자 먼저 갈게, 그러면.
와, 내 이빨 먹을 때마다 이런 소리가 나네.
아,
오빠, 나 이빨 엄청 많다. 나 10개야 거의.
10개?
어, 오빠, 나 이 어때?
우와, 너 이빨 부자 됐어.
와, 진짜 못생긴 게 더 못생겼다.
우리 빨리 떠나자.
떠나자, 떠나자. 500 로벅스 장전!
와, 500로벅스 쓴다고 이 게임에서?
간다! 그럼 뭘 얻을 수 있지?
오빠 진짜
뭐야?
뭐야?
뭘 얻을 수 있지?
뭘 얻은 거야?
뭐야? 뭐 집에 가야 되나 설마?
오빠 집에 가야 돼?
집에 가야 되나 봐.
아 진짜 오빠 집에 갈 시간 없어. 우리 빨리 가야지.
아, 그러게. 빨리 가자.
응. 어, 오빠.
어? 왜? 아, 뭘 봐! 진짜 뭘 보냐고!
<laughs> 오빠.
아, 진짜. 뭐 또 나오게 생겼네.
<laughs>
아,
오빠 오늘 점심 먹었어? 뭐 먹었어? <laughs>
입바도 냄새 나니까. 아, 진짜.
오빠 혓바닥 어디다 두고 왔어? <laughs>
아, 이것도 내 동생이라고. 지저분하게 생겼네.
아,
야, 너 다 싣고 왔어?
뭘?
기름통이랑?
아니? <laughs>
아, 진짜 못생긴 게 진짜 멍청이까지. 멍청하기까지.
바라바라 바라밤! 그런 거 필요 없어.
오, 이제 뭔가 좀 보일 것 같은데 느낌이?
어, 그래? 보여, 보여, 보여?
오, 저 언덕. 저기 언덕 보여요.
와, 그렇네! 대박!
오, 가자!
가자! 새로운 세계로!
새로운 세계로!
가는 거야!
가자!
우와!
어, 여기 언덕이다!
언덕!
언덕 올라가!
오빠 올라갈 수 있어? 가는 거야!
야! 차가 똥차라도 잘 안 움직여, 아름아!
내가 뒤에서 밀어줄게.
아름아, 너 왜 이렇게 빠르냐? 와, 가자!
와!
우와, 대박!
대박! 사막이야.
오, 사막으로 왔어.
오빠 여기 우리 털고 가자.
어, 털고 갈까?
어.
자, 여기 누구 안에 있나, 누가? 어, 뭐야? 시체가 있어, 두 명이.
시체가 있다고?
어. 자, 이건 뭐야? 아, 여기는, 아름아, 여기서 너 기름 챙겨, 기름!
오빠 여기 돈도 있어.
돈이 있다고?
당근도 있고.
챙겨, 챙겨!
오케이, 오케이. 뭐야?
자, 열고. 기름 있어, 아름아. 기름 챙겨라. 오! 뭐야, 너 뭐해?
라이트다. 나 이거 멈추고 있어.
어, 총소리 들리는데? 조끼?
우리 그래도 방송하는 사람인데 너무 어두운 것 같아.
어.
내가 라이트 많이 가지고 갈게.
오, 좋아, 좋아, 좋아요. 오, 이 사람들 아직 안 나간 사람들이었어.
아직 안 나간 사람?
내려! 미안한데! 어, 안 돼!
오빠 왜?
저 사람들 죽여서 이빨을 얻었어야 되는데! 야!
오빠 내가 도와주러 갈게. 기다려.
이빨 내놓고 가!
오빠 기다려. 내가 금방 갈게.
아, 도망갔어, 도망갔어. 아, 우리도 빨리 쫓아가자, 쟤네.
도망갔어? 아, 이런.
쫓아가자.
알겠어.
어, 너야 저거? 오는 거?
나야.
어, 가자, 가자, 가자.
멈춰!
가자!
멈춰!
이빨 내놔! 야, 총알 아껴, 총알 아껴!
아, 맞다. 이빨 내놔!
이빨 내놔!
우와, 얘네 좀 셀 것 같아.
옵시.
삐리베 빰빰빰빰빰빰. 내려!
빨빨 내려, 내려, 내려!
차.
오, 쟤네도 격렬하게 저항하고 있어.
와, 오빠!
아, 뭐해! 아, 저걸 죽는다고?
오빠!
아름이의 복수!
와!
죽였다!
여기 이빨 4개 떨어져 있어, 오빠.
이빨을 너에게 다시 줄게.
어, 알겠어.
그럼 사이 살아날지도. 자, 이빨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먹어, 아름아!
응. <laughs>
아름아, 먹어!
오빠. 어? 먹을 수 있는데?
왜?
오! 오빠!
오, 깜짝이야.
오빠! 오빠! 오빠!
아름아.
오빠 덕분에 내가 살아났어.
오케이.
아, 다행이야. 오빠.
왜?
나 이제 차도 고장났어.
왜? 안 가?
차가 부릉부릉 부릉부릉 이래.
아, 여기가 끝인데, 아름아?
잠깐 엔진 좀 봐야겠어. 끝이라고?
어? 아, 끝이 아니다.
이게 아, 깜짝아.
내가 그럼 한번 가볼게. 널 데리고 가게 아직 너무 너무 이제 늦었어.
알았어. 감자 엔진을 다 쓴 것 같아, 오빠.
아, 진짜. 오, 이제 되게 좁아졌다, 길이. 어?
왜?
길이 끊겼는데?
오빠 끝났나봐.
잠깐만, 위로 한번 올라가 봐야겠어. 저기는 아직 가로수가 있다고! 가로등이! 예! 아, 뭐야, 여기서부터 다시.
뭐야?
와! 붉은 사막이야.
붉은 사막이라고? 저 친구가 나한테 안녕하고서 저기로 뛰어갔어. 겁나 빨라.
네 친구가?
어.
죽은 거 아니었어?
몰라.
어? 자, 오늘 이렇게 미남 대회를 가려고 했으나 아름이가 너무 못생겨서 못 갔습니다.
아, 뭐야. 아니야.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바이바이.